오인용!
창호 씨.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먹을게요. 제 먹을 수 있어요.
우리 사이에 뭐.
아이, 참나. 아, 자꾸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제가 먹을 수 있다니까요.
아,
아,
어머, 눈물이 날 정도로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저기, 짱고씨. 저하고 짱고씨 사이는 로또 같아요.
어머, 정말요? 왜요?
그게, 아, 얘기 안 할래요. 말하면 또 짱고씨 화내고 때리고 그럴 거잖아요.
에이, 빼지 말고.
절대로 맞는 일이 없어요. 저하고 짱고씨는 아무리 생각해도 절대 안 맞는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저기, 그러니까.
언년이야. 언년이 꼬리쳤어? 잡아가지고 확 쑤셔버릴란게.
어이, 거기 언니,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전세 냈어?
아, 그게 아니고요. 아, 그게 뭐, 물론 로또가 언젠가 맞을 거란 희망도 있겠죠. 예, 그러니까 그게, 아, 그 짱구씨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무튼. 스타일이 아니에요. 짱구씨는 너무 무서워요. 무서운 여자랑 어떻게 사겨요?
진작부터 얘기했으면 좋았잖아요. 당신한테 푹 빠지기 전에 얘기했더라면 이렇게 가슴이 찢어지진 않았을 텐데. 창우 씨, 안녕.
만세! <laughs> 자유다, 자유! <laughs> 살았다! 아휴, 정지혁이 새끼 맨날 나한테 이런 것만 시키고 지랄이야.
김창의, 전투화 다 닦았어?
아유, 그럼요. 정지혁 병장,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 불광으로 파리도 미끄러질 정도로 아주 반딱반딱하게 닦아놨어요. 보세요. <laughs>
그건 그렇고 아까 내 동생 울면서 집에 가던데 무슨 일이야?
아, 아니, 그게 제가 울린 게 아니고요. 그게 그냥
야! 잘했어. 내가 아주 그년 눈에 피눈물 날 줄 알았어, 언젠가는. <laughs>
야, 헐리우드!
이병, 기, 진,
야, 헐리우드!
이병, 기, 진, 맥!
이 새끼 아주 너 앞으로 또 뺑기 쓰다 걸리면 아주 돼질 줄 알아? 알았어? 어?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야, 정지혁이 외박 가는 거야?
와, 좋겠다. 왕다방 미스김.
아, 또 이 양반들이 또 쓸데없는 소리하고. 아니, 내일 모레 제대하는 양반들이, 뭔 참견이야?
지혁아, 들어올 때 면제받지 못한 자 한 거 사가지고 와.
그래. 훈련소의 지침서 면제받지 못한 자 그거 나왔더라. 야, 5인용 스티커도 들어있대.
아, 진짜 금방 제대하는 양반들이 무슨 훈련소 얘기야, 훈련소는.
네, 각 잘 잡혔습니다.
수고했어.
<laughs> 정지혁 병장이 내무시는 걱정하지 마시고 재밌게 놀다 오세요.
아, 이런 미친 새끼, 고문관 새끼가 어디서 나서고 앉아있어. 너나 잘해, 이 새끼야. 에, 주목!
주목!
나 외박 다녀올 동안 애새끼들 단수 똑바로 하고, 어? 새끼들 니들이 똑바로 하니까 새끼들이 소원수리 쓰고, 어? 뺑기라 쓰고 그러지. 알았어? 똑바로 해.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야, 좋겠다, 이 새끼. 야, 올 때 그 맥심 레이싱걸 나온 거 그거 사갖고 와, 어?
응, 돈 없어, 이 새끼야. 무슨 커피를 사오래, 커피를.
아우, 커피 말고!
이병 신앙심은 2007년 전임을 명파하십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아이고, 야, 무슨 씨름 선수가 들어왔냐? 덩치가 아주 산이야, 산. 아,
내가 보기에는 그냥 조폭같이 생겼는데? 야, 너 사회에서 좀 놀다 왔냐?
아닙니다. 저는 선량한 시민입니다. 담배도 하루에 두 갑씩 꼬박 피워 세금도 잘 냅니다.
정식으로 신고는 월요일날 하고 일단 쉬고 있어. 오늘 개인호 작업 있으니까 밖으로 다들 집합해! 김창호, 너는 신병 주기해줘라.
아유, 저기 민상식 상병님, 저기, 아이, 제 밑으로 강심장이랑 기진맥이도 있는데 좀 이제는 쟤들한테 시키시면 돼. <laughs>
그래? 그럼 기진맥, 네가 해.
이병 기진맥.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부터 네 관물대야. 나는 네 바로 윗고참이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뺑기 쓰면 뒤진다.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야, 너 미쳤어? 고참들 계신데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고 지랄이야. 어? 이름?
이병 신앙심.
친구야, 우리 PX 가서 오락이나 한판 할까?
어우, alright! 1,000원 빵이다.
어?
야, 너
야, 원래 양말이 4개밖에 없어. 야, 그쪽 런닝 줘봐, 저거. 어?
물 좀 가온나.
뭐?
귓구녕에 조도 처박았나. 물 한 잔 가오라고.
이 새끼가 미쳤냐? 어? 미쳤어, 내가 네 고참인데. 야!
지금 장난하나?
아이, 갑자기 비가 내리고 지랄이야 이거. 오늘 작업.
이놈이 저 때렸습니다. 아이씨.
야, 헐리우드, 너도 참 이제 갈 때까지 갔구나. 어? 세상에, 고참을 때리는 신병이 어딨냐? 어? 또 연기하냐?
아, 아니에요. 진짜로 때렸다니까요.
이병신앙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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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병신앙심.
야, 너 빨리 고참들한테 얘기 안 해? 어?
옆에 이병님께서 자리에서 미끄러지십니다. 마, 왜 이러는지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새끼가,
이병신앙심.
야, 김창호!
이병 김창우.
야, 이 새끼야. 네가 똑바로 안 하니까 아직도 뺑기 쓰고 지랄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요. 아유, 진짜, 제가 잘 교육시키겠습니다. 정말이에요.
아유, 씨발. 야, 너 때문에 나까지 이게 뭐야? 너는 동기가 아니라 왼수야, 왼수. 이 씨발 새끼 그냥.
아이, 씨발, 진짜라니까. 너까지 나 못 믿으면 어떡해?
널 믿으라고? 야, 씨발, 그건 뭐야, 어? 호국의 무대에서 춤춘 건 뭐야?
아니, 그거는,
기상. 짱구도 가고 지혁이도 가고 진짜 천국 같은 황금 주말에.
내가 너희들 때문에 갈굼을 당해야겠냐? 어? 이 짬밥에, 어? 나 이병진이야, 이병진. 야, 헐리우드, 너 아직도 모르는 모양인데 이미 다 뽀록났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그 신병이 저 때렸습니다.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세상에 어떤 미친놈이 신병인데 고참을 때려. 그리고 설마 진짜 맞았더라도, 어? 고참이 신병한테 맞고 쪽팔리다 쪽팔려. 어? 네가 사람이냐?
억울합니다.
아이, 그래도 이 새끼가.
야, 거기 뭐해 임마? 빨리 점호 준비 안 해?
예, 알겠습니다. 지금 후딱 튀어 들어가겠습니다. 아무튼 똑바로 해요. 한 번만 더 그러면 군생활 꼴 줄 알아. 알았어. 너는 신병이니까 내무실 분위기 파악하기 전에는 대기하는 거야. 여기 앉아있어.
네, 알겠습니다.
어휴,
야, 기진맥, 왜? 다리 아파? 내가 분질러줄까?
아닙니다.
아우, 야, 정적이가 없으니까 좀 심심한걸.
그러게 말이야.
왕다방 미스김이랑은 잘 될까?
글쎄, 오면 물어봐야지.
자, 이렇게 하면 돼. 쉽지? 어때? 그럼 네가 해.
예, 알겠습니다.
자, 삼중대랑 축구한다. 오늘은 행복한님이랑 정지혁 병장님 없다고 설렁설렁 뛰는 새끼 있으면 다 대가리 박을 줄 알아! 전부 연병장으로 집합!
야, 너 사회에서 뭐 했냐?
선량한 시민이었습니다.
아이, 이런 씨발. 야, 그런 거 말고. 아, 뭐 하다 왔냐고.
아, 지금 말씀입니까? 아주 잘 물어보셨습니다. 예, 정의 사회 구현을 위해 일하다 왔습니다.
뭐 정의사회? 야, 어디 뭐 사회복지 같은 그런 데 말하는 거야?
아, 복지! 아주 좋은 말입니다. 그거랑 상당히 비슷합니다. 저 때문에 이 사회가 잘 돌아갑니다. 한 30%는 제가 제대로 정화를 시켜놨습니다.
아, 진짜 이 개병신. 야, 그렇게 개는 게 아니라니까. 이렇게 이쁘게 개라고. 아, 나 이 대가리가 빠가냐?
이렇게 맞습니까?
아이씨, 야, 그쪽이 아니라 반대로 하라고. 아, 미치겠네, 이런 병신 새끼 이거. 뭐야, 너, 어? 지금 개기는 거야? 어? 개기는 거야?
개기는 게 아니지 말입니다.
아우! 아, 이제 씨발. 야, 뭐야? 너 지금 나 때린 거야? 어?
뭐야? 너 뭐해?
잘 들어오셨습니다. 지금 신병이 절 때렸습니다. 아, 정말입니다.
이 새끼 이거 기진맥 투네. 야, 신앙심!
이병 신앙심.
너 축구할 줄 알아?
아, 축구 말입니까? 제가 싸제에서 이 개고기 삶아놓고 볼 좀 쳤습니다.
빨리 티 나와! 야, 잘못하단 지겠다!
저기 민상병님, 진짜 제가 맞았습니다. 신병한테 맞았습니다.
시끄러워, 이 새끼야! 너는 빨리 가서 물이나 떠와!
야, 패스, 패스.
야, 패스!
야, 이 씨발! 막아! 막아!
나이스 패스! 와, 야, 잘했어, 신앙심!
아, 그걸 그래 넣으실 줄이야. 마, 찌깁니다. 짱입니다.
야, 기진맥, 네 말이 맞았어. 저거 완전히 깡패 새끼야, 깡패.
뭐? 너도 맞았지? 씨발, 그거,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어?
저 새끼 씨발, 어? 고참들이랑 있을 때는 무슨 정의사연 존나 착한 척하고 너랑 나랑 있을 때는 본색을 드러내고 있다고.
아이, 저 괴물 새끼. 우리 둘이 붙어서 쪽도 안 되겠는데? 야, 고참들한테 그냥 얘기하자.
씨발, 너 같으면 믿겠냐? 어? 나도 당하고 나서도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아이, 그럼 어떡해?
야, 여기는 군대야. 불러서 확실하게 가르쳐줘야지. 안 그래?
아이, 그래도 좀, 그거는.
내 무서움을 보여줘야지. 사회와 어떤 게 다른지.
충성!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너는 이제 군생활 다 풀린 거야. 군대선 축구만 잘해도 군생활 편하지. 가서 푹 쉬어.
네, 알겠습니다.
야, 신앙심.
너 이 새끼, 밖에서 뭐 하다 왔는지 모르겠지만, 어? 여기는 군대 임마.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 너 하극상이 뭔지 알아?
너 우리가 위에 얘기하면 바로 영창, 아니, 남한산성 가는 수가 있어. 어?
죽어! 죽어, 이 나쁜 놈! 김창호, 두고 보자!
뭐라고?
야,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아니, 깡패 새끼가 내 미치면은 나는 제대할 때까지 군생활 꼬인 거 아니야.
총 말입니다, 총.
뭐해? 빨리 안 꺼져! 이거 완전히 개새끼구만.
모함입니다. <laughs>